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리뷰할 선수는 바로 TC 말디니입니다. 에이전트에서 빠지게 되면서 TC 1대장 선수들의 가격이 엄청나게 떡락하게 돼서 최근 TC 말디니의 사용이 많이 늘었습니다. 저도 5카를 구매하고 싶었지만 너무 비싼 관계로 4카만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나 말디니입니다. 그전 사용했던 센터백이 TC 반데이크라서 그런지 굉장히 수비하기가 많이 수월해졌습니다. 영상을 보시듯 대인 수비 부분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나고 마름 체형의 키도 더 작아서 그런지 확실히 조작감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말디니로는 수비할 때 방향을 한번 실수하더라도 다시 커버할 수 있는 민첩함이 장점인 것 같고, 반면 TC 반데이크 7카를 사용했을 때는 말디니보다 민첩한 부분은 아쉽지만 확실한 몸싸움과 제공권에서 말디니보다 더욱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두 선수 중에 뭐가 더 좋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수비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는 초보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말디니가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NHD 말디니는 4카, 5카, 7카 모두 굉장히 긴 기간을 사용해봐서 말씀드릴 수 있지만 말디니의 경우 단점이 제공권, 몸싸움이지 않겠습니까? TC 말디니를 사용하면 몸싸움이나 제공권이 농협보다 좋나요? 라고 여러분들이 질문하셨을 때 제가 자신있게 네라고 대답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 솔직히 몸싸움도 제공권도 여전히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민첩한 수비수를 쓰게 될 경우 따라오는 리스크 같습니다. 아쉽게도 영상으로는 못 담았지만 방송 중에 한 번은 시청자분의 제보로 알게 됐는데 TT 알렉스 산드로 1카에 몸싸움이 밀려서 실점한 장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NHD를 사야 하냐 TC 말디니를 사야 하냐라고 물으신다면 NHD 말디니의 경우 굉장히 나온 지 오래된 시즌이다 보니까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TC 말디니의 경우 4카가 굉장히 하락을 하긴 했지만 아직은 4억 5억대의 가격이고 농협 말디니 6카가 거의 1억 5천에서 6천 사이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BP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물론 TC 말디니를 추천드리지만 BP가 빡빡하고 다른 선수들 보강을 해야 한다면 굳이 TC 말디니를 무리해서 살 정도로 TC 말디니가 차이나게 좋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심지어 급여도 이나 높고요. 급여라도 똑같으면 메리트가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8억에 사서 13억에 팔았던 말디니 7카가 또다시 8억대 가격에 올라왔네요. 얼마 전에 선수 구매해서 BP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쓸 수만 있다면 다시 농협 말디니 7카 사용하고 싶네요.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